반갑습니다. 빵비바라 김신생입니다. 눈 감았다 눈 떴는데 주말이 삭제된 여러분들 아직도 어리둥절 하실 텐데요. 그렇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빠릅니다. 여러분들도 눈 감았다 뜨면은 성인 돼 있을 거야. 자, 오늘 라이벌은 또 멤버분들이랑 이렇게 누구세요 이거? <laughs> 이건 무슨 초밥이에요? 1번 팀 너무 잘생긴 어딜 봐도 저길 봐도 귀여운 카피바라 팀. 그리고 두 번째 팀 맛있어 보이는 초밥팀. 그리고 세 번째 우파루파인가 달걀인지 뭔지 모르는 이상한 우파루파팀. 자, 이렇게 오늘 세 팀이서 2대2대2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네.
네.
오늘 투표를 할 건데 제가 원래 참가자분 한 명씩 스킨 케이스를 하나 지급하려고 했거든요. 그렇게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 승부욕이 안 나잖아. 승리자한테 스킨 케이스 몰빵이 어떠신지.
오.
그게 맞긴 함.
네.
그러면은 오늘 또 규칙을 정해야죠. 오늘은 밴무기를 하나씩 정하는 게 어떤지.
랜덤.
나이스.
아이고.
자, 그러면은 밴무기는 활, 리볼버, 카타나 밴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잘생긴 카피바라 팀, 여기서는 정체 모를 달걀팀, 그리고 <laughs> 여기는 정체 모를 외계인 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먹어 치워버려 초밥. 나 오늘 초밥 먹어 치우겠습니다.
어?
Let's go.
어?
상했어.
이 조개구이가 진짜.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아, 요즘 여름 돼가지고 또 식중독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오래오래 보자고요. 아시겠죠?
보기 싫어요, 님 얼굴은.
뭐라고요? 너 일로와. 어디 살아? 야, 너 어디 있어? 야, 울동 어디 있어? 울동팀.
저 죽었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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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울동팀 어디 있어? 삐에로부터 처리해.
파란 건물, 파란 건물. 파란 건물, 파란 건물.
삐로 삐로 삐로. 아니 뭐야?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니 삐로 조개라서 그냥 입수했어. 아니 우파루파라서 그런가
대거
어.
아니.
야미.
점프할 수 있어.
뭐야, 이 건블레이드야? 오, 야야야야.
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이고.
나도 대거 들 거야.
대거 말고 속어는 없어요?
나는 에너지 권총 들 거야. 에?
중거는 있는데 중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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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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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우리 팀이 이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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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오오오! 콤프야, 이거 울동팀 2명.
우리 곰푸한테 그러지 마.
아주 좋은 고기 방패가 있다니까.
좋은 생각이요?
아니 좋은 생강차.
좋은 생강, 생강차 드시고요.
왜 맘. <laughs> 아이고.
왜 반말씀 신고라고?
오!
야, 저기 덤앤더머들이다, 야.
아니, 잡아줬잖아요.
반말하지 마! 뀨!
오.
조연님, 저기 가세요.
오오.
저기 저희 집입니다.
아, 갈게요. 아, 갈게요.
여기 저희 집이에요, 저희.
여기
피에로, 피에로 화방.
화방부터 잡는 게 국룰이긴 해.
그치, 그치.
예, 맛이
오, 야야야야.
어! 저리 가라.
오, 이 피해를 뭐야?
살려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카피바라 잘한다.
아니, 아니, 야, 야!
이거지, 그렇지. 그치, 그치. Slingshot 날려버려.
야! 내 머리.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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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아, 아니.
<laughs>
초밥 죽어.
근데 초밥이 아니라 호랑이 아님?
호랑이 초밥이야, 조용히 해.
호랑이 고기를 쓴다고? 신고.
그게 아니잖아, 이 대머리야. 어? 뭐죠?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예. 아싸. 아, 아.
집에 날아갔는데.
아싸, 인싸.
호랑아!
아싸, 오랑나네?
우리 호랑이한테 왜 그래?
<laughs> 이게 뭔 소리야?
내 마이크 터졌어.
살려주세요, 제발.
야, 나 귀 터졌어. 나 지금 나 고막
아, 나도.
오.
수술 필요해 지금. 올룽님 빨리 치료비 내놔.
너프. 아니, 이거. 아, 이거. 아.
아, 잠깐만.
쏘! 아이, 뭐 건블레이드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상대하는 거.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자, 이렇게 이제.
아니.
응?
우리 곰부한테 그러지 마세요.
벌써. 아니, 나 반칙 쓸 거야, 그냥. 아.
반칙이에요?
나도 반칙 쓸 거야.
반칙 말고 삼치는 없어.
반에 반칙.
근데 건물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
호랑나비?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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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머리요, 대머리.
대머리, 본인들 대머리라고요? 야, 옥상에는 저희 초연님 계시고요. 아래는 또 귀요미들이 계시는데요.
아니, 없는.
어우.
울릉님 거의 밑에 봐봐요, 울릉님. 그 여기 빨간 공장이 맞나? 이게 어디 공장이야? 회색 공장.
어디야?
그러니까 일곱만, 일곱만, 그러니까 일곱만.
뭐야?
오, 아니, <laughs> 오, 엄마가 치워버려, 올동.
에.
아니, 우파루파 먹는다고요, 신고. 어? 뭐야, 이 사람은.
야, 미니건 뭐야?
잘못 한 번만, 우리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아, 이게 좀 똑같은가 봐.
한 번만.
나 미니건 뭐야?
더블 킬.
뭐야? 여기 안에 있는데?
<laughs> 저예요.
에?
저라고요, 저.
콤프, 내가 도와줄게.
뭐야 이거?
야, 코.
오, 깜짝이야.
어?
오, 깜짝이야.
아.
<laughs> 1점 nice.
야, 미안하다.
I love capybara.
야, 미안하다.
You like capybara?
I hate.
노란색이
Yes, I like capybara.
안 좋아해요.
다시 밴무기 저 할까요?
네.
네.
활, 돌격소총, 건블레이드 밴입니다. 잘생긴 사람은 센터팀 갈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을 응원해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무도 안 해요, 왜? 누구야?
야, 너 지뢰 까는데?
에?
<laughs> 이거 왜 온 거예요?
에.
타이거님 괜찮아요?
안 괜찮아 그냥.
안 괜찮으면 내려가.
신생님 오십, 신생님 오십.
아, 안 맞아. 버그야?
이거지. 저리 가라고.
<laughs> 졌어. 와, 노랑팀 이거 작정하고 왔네. 방패들이네.
그니깐요. 아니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냥.
와.
어? 야 저리 가라고.
응?
야, 뭐해?
오! 잠시만!
야, 아, 희망 있어, 희망 있어.
아니, 이건 변수인데? 아니!
어? 어우, 아파. 아우.
살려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봐주겠냐고. 나의 로벅스가 걸렸는데.
어쩔 TV.
어?
예.
<laughs> 아, 신생님은 지갑이 달려있구나. 죄송합니다. 선생님 꼭 이기시길 바래요. <laughs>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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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긴 뭐야, 샷건이지.
아이고.
둥글게 둥글게 쩍! 둥글게 둥글게 쩍쩍!
나오라고.
올동 보여줘.
왜 주겠냐고.
노랑팀의 반란을 보여줘.
응 아니야.
네.
그로시 자라. 어?
아니야, 우리 삐에로가 해줄 거예요.
역시 모바일이라 또 장점이 있거든요. 노랑팀 힘낼 수 있어요.
아니, 뭐해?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무방비한 상태로 계속 맞으면서 할 수 있어요.
우리 곰프가 얼마나 잘하는데.
와, 역시 이게 모바일이지. 나이스. 아니, 저 우리 팀 아니잖아. 뭐 나이스야. <laughs> 아니, 아, 웃기네.
응.
자, 노랑팀 화이팅!
아니야.
저 노랑팀 응원해요.
왜 저희 팀 왜 안 해줘요?
아니, 뭐 1점 지금 획득하시고 계시니까.
어어.
그니까. 어.
어어? 저리
야,
뭐야, 이거.
가 그냥. 야, 너 뭐야? 너 뭐야?
아, 초반 공격하면
어, 왜? 왜 초밥은 혼자라고. 조용히 해.
나도 혼자 안 돼 이제?
야, 피에로. 나가.
베이비볼.
뭐야?
야!
지뢰는 과학이다. 지뢰 침대. 어? 아, 침대가 있네. 어.
오!
아니, 디아 안 가 그냥. 어?
그래, 오지 마라.
어?
오지 말라니까?
어, 저리 가! 아니, 오지 말라고 왔는데 왜 때려요? 우리 공부 할 수 있어, 공부.
아니 진짜. 아, 왜 우리 팀만 때려요?
전기 감전된 소리 났는데?
<laughs>
오!
우리 곰푸가 어때서? 우리 곰푸한테 뭐라 하지 마.
나이스!
노랑팀 화이팅! 아, 근데 파랑팀은 은근히 잘해가지고 응원을 조금이나마 하고 있는데, 아, 근데 노랑팀은 너무 불쌍해.
저 꼴찌인데요. 왜요?
나처럼 귀여워가지고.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삐로 45, 아니 70, 75.
뭐 우리 팀을 때려?
아, 아, 삐로 때려서 삐로 진짜, 진짜로. 난 진실돼. 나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 진짜로. 나 진짜 삐로 때렸어, 진짜로. 아, 와주세요, 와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그래요. 착하게 삽시다.
어.
착하게 안 살아.
오케이.
나는 착하게 살았어.
오케이.
나 죄가 없어. 아, 왜 때리는데?
아,
왜 때?
먼저 때렸잖아.
뭐야, 저거는.
아! 어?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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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아, 택배 배송, 택배 배송.
둘. <laughs> 할 수 있어요. 노랑팀, 파랑팀.
다 나와.
예?
해놨다 카피바라. 어? 아, 저리 가라고!
뭐야, 쟤는.
제가 또 신기술을 배워왔거든요.
아, 오지 마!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궁금하지 않아. 진짜로. 아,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 어, 살았다. 어? 뭔 소리야?
<laughs> 지뢰 다 떠지네?
아, 뒤를 못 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유, 에?
나이스!
자강두천. 뭐해? <laughs> 야, 피에로 뭐야? 주먹에다가 휘두르면서 10호 던지면 10호 바로 터지거든요? 혹시 모르시나요?
예? 네.
이거 모르세요, 이거?
네.
이거 바로 터져요.
그러면서 오지 마세요! 조합은 살고 싶어요, 아직.
잠시만. 누가 우리 팀 때리는 거야, 도대체?
죽어라, 그냥. 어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난 아님. 예? 이거 조개팀부터. 조개팀부터.
뭐야, 이 사람은.
아!
스나이퍼인데요, 고기팀? 고기팀이 먼저 공격하는데요. 어이, 어이. 아이.
오, 잡아먹어 초밥.
야! 하지 말라고! 울동팀부터 잡자고.
잘했어. 보여주자고, 카피바라. 할 수 있어.
울동팀부터.
그렇지. 귀엽구만. 나는 우리 팀의 카피바라가 먼저기 때문에 일단 저희 팀이잖아요.
어.
뭐지 저거?
아, 올동팀부터 잡으라고! 카피바라삼!
어?
어? 진행이 올동팀부터.
어.
이거 어떡하지, 저걸?
초연님은 안 도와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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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고 있죠. 제가 또 똑똑한 조합이기 때문에. 어, 잠시만, 왜 때려? 아니, 저 왜 때려요? 야! 하지 말라고, 내 머리야. 미안해. 어, 죄송, 죄송, 죄송.
오!
어? 예.
어?
버터도 이기는 거 아니야? 그래, 불피 아니잖아.
어?
아니.
잠시만. 아니 축소도 개좋네 지금. 아니 <laughs> 지금 야 지금 내가 다 하고 있네 이거 지금 뭐야 이게.
어? 이거지. 어어어어. 아니, 아, 님! 뭐? 아니, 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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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렇지 스.
아, 아니야.
야 마지막 판 박빙이다. 야 누가 때리려고 그러는데?
어.
아, 그렇구나.
아, 제발.
아, 잠시만, 봐주세요. 잘못했어요. 어? 저리 가라고! 오지 말라고! 야!
팀 이겨버려. 우리 카피바라 이겨버려 팀. 우리 카피바라 비바라 카피바라.
울동팀, 이겨라.
아이.
안 돼! 이럴 순 없어.
카피바라 카피바라 피바라.
아, 이럴 순 없어요. 어.
자 그리고 콤프님이랑 삐에로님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두 분 다 열심히 하긴 했어. 근데 저희 팀 이제 카피바라 팀이 더 친화력이 좋아가지고 이겼지 않았나.
고맙다.
친화력이 좋은데 왜 때리냐고! 아니.
<laughs> 자, 오늘 라이벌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라이벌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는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Adiós.